이번 쉰다섯 번째 편은 인간의 의식에 대하여 양자이론을 적용한 가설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무엇인지 정의하기조차 쉽지 않은 의식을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위하여 양자이론을 적용하는 두 가지 가설을 설명하는데, 하나는 펜로즈가 제안한 조화 객관 환원 이론으로 의식은 뇌의 뉴런세포 내 미세소관에서 이루어지는 양자 컴퓨팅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맥패든에 의해 제안된 전자기장 의식 가설로 전압 의존성 이온 통로의 전자기장 신호가 자기 참조 순환에 의하여 의식이 생긴다는 것으로 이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오십삼 편 양자 생물학 첫 편 개요에서 양자 생물학은 데카르트에서 시작한 기계론적 관점과 신학에서 유래한 생기론적 관점의 중간적인 유기체 관점에서 생명을 설명할 수 있는 새로운 과학이론을 찾기 위한 노력에서 시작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새로운 과학이론으로 양자이론을 생명현상 설명에 적용하여 일부 성공적이었습니다. 지금은 거의 받아들이지는 않지만 데카르트의 심신이원론은 인간의 신체를 기계론적 관점에서 과학적으로 연구하였고, 인간만이 가진다고 생각한 마음, 영혼, 의식, 인지 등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신학과 철학적 관점에서 논의되어 왔습니다. 십구 세기 초 라플라스는 라플라스의 악마라고도 불리는 데카르트, 뉴턴 이래 기계론적 결정론에 의해 자연을 설명하는데 신에 의지할 필요가 없음을 선언하였지만, 근대 과학자들은 이원론의 마음을 신의 영역에서 해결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많은 과학자는 신에 대하여 무신론이나 불가지론의 관점을 가지고 있고, 유기체론 관점에서 인간의 마음, 의식을 과학의 영역에 포함하여 연구하고 있습니다.
과학의 연구 방법은 연구 대상이 무엇이고 어떻게 정의해야 하는가로부터 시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식은 정의가 애매모호한 면이 있습니다. 최근 의식의 과학적 연구에서 거의 동의하는 한 가지는 의식은 신체와 밀접한 연계를 가진다는 일원론적 관점입니다. 특히 뇌와 연계되어 뇌와 신경이 기계처럼 작동하는 것 같은 인체를 제어하는 것이 의식과 관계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컴퓨터라는 하드웨어가 소프트웨어에 의하여 제어되면서 작동하는 방식으로 뇌와 신경이 인체를 작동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작동시키는가입니다. 화판에 그림을 그리는 화가를 생각해 봅시다. 하늘을 화판에 그리려면 하늘을 나타내는 색과 같은 팔레트에 물감을 붓으로 묻혀 화판에 문지르는 작업을 할 것입니다. 화가는 하늘을 쳐다보면서 시각이 감지한 신호가 시각신경을 점화하여 나트륨 이온이 신경세포막을 통과하면서 신경을 따라 신호가 빠르게 이동하여 뇌의 어떤 부분이 작동하여 팔 근육이 수축과 이완하도록 신경회로에 신호가 전달되어 팔이 움직이면서 그림을 그리게 할 것입니다. 이 과정 자체는 어떻게 보면 기계 작동과 유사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자체는 생각이라는 것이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음식만 운반하는 로봇과 같은 일정한 기능만 하는 로봇이 존재합니다. 인간도 걸을 때 나는 걷는다고 계속 생각하면서 걷기보다는 무의식적으로 걷는 경우가 더 많을 것입니다. 따라서 생각이나 의식이 없는 기계와 같이 작동하는 좀비 인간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화가가 그리는 멋있는 그림은 사람의 생각 없이 그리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데카르트가 사람은 특별하다고 생각한 것이 이 점입니다. 사람이 진화의 마지막 단계에서 다른 동물과 달라진 것이 도구를 정교하게 만들고 장신구를 만들고 동굴 속의 벽화를 그리기 시작할 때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학계에서 의식에 대한 주류적인 이론은 뇌의 뉴런에 의한 컴퓨팅이 복잡성이 증가함에 따라 의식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진화의 마지막 단계에서 인간의 뇌는 이유는 명확하지 않지만 커졌고 의식을 갖게 되었으며 뇌 속의 뉴런의 수도 천억 개나 되며 서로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킨스본은 의식은 특별한 상호 기능 상태에 있는 신경회로망을 갖기 때문이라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뇌의 뉴런은 한 개가 수천 개의 다른 뉴런과 연결됩니다. 현재 인터넷망은 한 웹페이지가 평균적으로 백 개 정도와 연결된다고 추정합니다. 그리고 계속 증가하는데 십 년 정도면 뉴런의 연결수와 비슷해질 수 있을 것으로 추정하는데 그러면 인터넷도 의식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의식에 대한 많은 가설들이 제안되었는데 의식이 양자 현상이라는 제안이 있습니다. 과학적 접근에 의한 두 가지 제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는 과학계에서도 상당히 논란이 있는 것으로 펜로즈가 제안한 이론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구 년 발표한 저서 황제의 새 마음에서 마음은 양자 컴퓨터라고 주장합니다. 그의 주장은 현재 개발 중인 양자 컴퓨터를 염두에 두었다기보다는 순수한 이론적 관점에서 제안되었습니다. 앞서 오십이 편 과학사의 뒷이야기에서 간략하게 언급하였습니다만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와 튜링에 의한 정보과학 이론에 관련이 됩니다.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는 자연 언어나 수학과 같은 논리 체계에서 증명할 수 없는 참인 명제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이는 힐베르트의 모든 수학과 논리는 완벽하게 기계적으로 증명될 수 있음을 보여야 한다는 제안이 불가능함을 보여준 것입니다. 처음에 명제를 만들기 위한 규칙을 적용하면 참인 명제를 만들 수 있지만 이런 명제를 처음 만들 때 사용한 규칙으로 참임을 증명할 수 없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 예가 나는 거짓말쟁이다 와 같은 명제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이 명제는 확실히 모순이 있습니다.
그런데 완벽한 명제를 만들 수 없음을 증명한 괴델은 인간의 사고로 증명했으므로 인간은 컴퓨팅만으로 사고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컴퓨팅하지 않는 사고를 설명하는 것으로 양자이론의 관찰에 의한 파동 붕괴가 하나의 후보라고 주장합니다. 양자이론에서 어떠한 상황은 여러 상태의 중첩으로 나타내고 고전계에 의한 관찰이 한 상태로 무작위적으로 붕괴되는데 이 과정은 컴퓨팅으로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뇌에서 일어나는 과정일 수 있다는 주장을 합니다. 펜로즈는 양자이론과 질량에 의해 휘어진 공간을 나타내는 일반 상대성 이론을 접목시켜 가설을 만들게 됩니다. 양자 세계의 플랑크 스케일에서 휘어진 시공간은 양자화되어 있고 양자적 각 중첩 상태는 시공간에 휘어진 상태의 방울 형태를 만들게 되는데 이 방울의 중력이 작용하여 불안정해지고 하나로 붕괴되는데 무작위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파동함수 붕괴의 형태를 객관환원 오알이라 명명합니다. 붕괴 과정은 그가 유도한 식에 의하여 문턱 시간이 있고 대상의 질량 에너지가 커질수록 오알은 빨리 일어나는데 거시세계의 일 킬로그램 물체의 경우 문턱 시간이 십의 마이너스 삼십칠 초 정도로 빠르고 미시세계 원자 수준에서는 수천만 년 정도로 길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스케일 사이의 물체가 의식에 적합한 시간 스케일을 가질 것이라 주장하였습니다. 펜로즈의 추측은 해머로프와 공동연구로 인간의 뇌에서 양자 계산을 하는 곳이 뉴런에서 발견되는 미세소관이라는 구조일 것이라는 제안으로 조화 객관 환원, 올크 오알 이론을 발표합니다. 세포 골격과 미세소관은 세포 구조를 유지시키는 역할뿐 아니라 성장, 이동, 형태 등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세소관은 튜블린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진 긴 끈 형태의 기관입니다. 튜블린 단백질의 확장과 수축이 큐비트를 이루는 영과 일의 두 형태가 될 것이고 서로 이웃하는 튜블린들이 양자적으로 얽혀 있다고 주장합니다.
뇌 안에 수많은 미세소관이 있기 때문에 그를 구성하는 얽힌 큐비트는 양자 컴퓨팅을 수행하면서 의식을 제공할 것이라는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지지하는 실험 결과가 일부 있었지만 너무 파격적인 아이디어로 많은 물리학자, 수학자, 컴퓨터 과학자, 철학자들의 비판을 받게 됩니다. 지적된 비판의 몇 가지를 언급하면 우선 신경정보 처리에 미세소관이 관여한다는 증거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세소관은 결맞은 양자 큐비트의 후보로 간주하기에 너무 크고 복잡한 구조라는 것입니다. 앞서 양자의 현상을 보이는 광합성 자기 수용체 효소들은 하나 또는 소수의 입자로 구성되어 구조가 단순합니다. 뇌의 미세소관의 결맞음 시간을 측정한 학자는 없지만 이론적 계산 결과가 있는데 피코초 이상을 유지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펜로즈가 처음 가정한 괴델 명제를 인간의 뇌 속의 양자 컴퓨터가 고전 컴퓨터보다 더 잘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것은 근거가 없을 뿐더러 수학자와 컴퓨터 과학자들의 대부분은 오히려 반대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이론적 제안은 뇌의 양자역학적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곳이 뉴런의 세포막에 있는 이온 통로라는 것입니다. 이 통로는 길이가 일 점 이 나노미터이고 너비는 그 절반으로 이온이 일렬로 정렬해야 통과하지만 일 초에 일억 개 정도가 통과할 만큼 엄청난 속도로 이동하고 이온 종류에 매우 선택적입니다. 이천십이 년 오스트리아 연구팀은 이온들이 입자로 통과하기보다 비편재화된 결맞은 파동에 가깝게 통과된다는 것과 이온 통로의 단백질은 선택된 이온의 운동 에너지를 줄이는 일종의 선택적 이온 냉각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시뮬레이션을 통하여 알아냈습니다. 일반적인 이온 통로들 사이에 양자 얽힘은 가능성이 거의 없기에 이것이 의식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전압 의존성 이온 통로가 존재하는데 전압에 따라 이온 통로가 열리고 닫히게 됩니다. 뇌의 이러한 전자기장은 뇌전도 이이지나 뇌자도 엠이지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 전자기장은 뇌활동의 산물이라고만 생각했지만 이천이 년 맥패든은 뇌 속에서 물질 입자가 의식으로 바뀌는 현상의 전자기장과 관련성으로 의식을 설명할 수 있다는 제안을 합니다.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은 에너지와 물질 질량이 등가이기에 뇌의 전자기 에너지장은 뉴런을 구성하는 물질과 교환이 가능합니다. 뉴런의 점화는 정보가 암호화되고 정보는 순간적으로 전자기 신호로 뉴런 속에 갇혀 있지만 뇌 안에서 발생하는 모든 전자기 신호가 전자기장으로 통합하여 의식의 결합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가능성을 제안합니다. 이 전자기장 의식 가설이 처음 제안된 이천 년대 초반에는 실험적 증거가 없었지만 뇌에서 발생하는 전자기장과 구조와 세기가 비슷한 외부 전기장이 뉴런의 점화에 영향을 미친다는 실험 결과가 최근 발표되었습니다. 이것은 뉴런의 점화로 발생하는 뇌의 전기장이 다시 뉴런 점화에 영향을 미치는 일종의 자기 참조 순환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과정이 의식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의식을 설명하기 위하여 양자이론을 적용한 과학적 가설을 소개하였습니다. 의식이 초자연적인 현상이 아니고 과학적이라면 양자 결맞음이나 뇌의 전기장에 의하여 가능하다는 이론이 제안되었습니다. 펜로즈가 그의 이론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지적하였지만 의식의 설명에서 양자이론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증거는 사실상 없다는 것입니다. 소개한 두 가설은 아직 말 그대로 가설인 단계에 있습니다. 이번 편을 요약하면 의식에 대한 주류적 과학이론은 뇌의 뉴런의 컴퓨팅의 복잡성이 증가하면서 생긴다는 것입니다.
펜로즈는 의식은 뇌의 양자 컴퓨팅에 의하여 생기며 뉴런의 미세소관 내에 큐비트 역할을 하는 구조가 존재하고 이들이 양자 얽힘에 의하여 양자 컴퓨팅을 수행한다는 조화 객관 환원 이론을 제안하였고, 맥패든은 뉴런의 전압 의존성 이온 통로의 정보를 담은 전자기장 신호가 뇌의 전자기장으로 통합되는 자기참조 순환이라는 과정에 의식이 생긴다는 전자기장 의식 가설을 제안합니다. 다음 강의는 생명현상의 양자이론 설명은 이천 년대 이후 실험적 증거와 함께 양자생물학이 양자이론을 응용하는 중요한 한 분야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풀지 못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다음 편에서 이를 언급하고 미래의 연구 방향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